안녕하세요. 글 쓰고 향 만드는 사람 아론입니다. 오늘은 조금 덜 유명한, 하지만 제가 참 좋아하는 향수 하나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요즘처럼 무더운 여름에도 무리 없이 쓰기 좋을 향인데 봄이나 가을처럼 계절이 변하는 시즌에도 참 잘 어울려서 계절에 큰 구애받지 않고 쓸 수 있는 향이에요. 산뜻하면서도 차분한 무드를 가지고 있어서 뭐랄까 포멀하고 캐주얼한 무드, 그 사이를 적당히 유지하고 싶은 날에 자주 손이 가더라고요. 주인공은 바로 구딸의 뒤엘입니다. 짜잔! 조향사는 까미유 구딸, 이자벨 도엔. 이 둘은 함께 파트너십을 이루면서 구딸의 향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뒤엘이 공식 홈페이지를 찾아보니 citrus leather로 분류되어 있던데요. 저는 그보다는 citrus greenery 그리고 tea note가 돋보이는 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바로 향을 맡아볼까요? 첫 향에서는 가벼우면서도 산뜻한 citrus 뉘앙스가 조용히 퍼져나가듯이 발향됩니다. 뾰족한 부분 없이 둥글둥글하지만 충분히 상큼한 느낌이라 얌전한 citrus라고 느껴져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top note를 찾아보면 petitgrain 파라과이 이렇게 하나만 적혀있네요. 하지만 저에게는 베르가모처럼 고급스럽고 greenery한 citrus가 분명하게 느껴졌습니다. 물론 petitgrain 또한 citrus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herbal한 woody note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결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뭔가 투명한 느낌이 드는 차 향기가 수면 위로 떠오릅니다. 앞선 citrus와 뒤섞여서 따뜻한 차가 아니라 얼음이 가득 담긴 아이스티 같은 무드예요. 저는 구딸 뒤엘의 이 투명함이 어떤 룩에 매칭해도 wearable하게 잘 어울리면서 기분 좋은 편안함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나면 이 투명함을 잃지 않으면서도 향이 점점 복잡해지는 게 느껴집니다. middle note를 찾아보면 nutmeg, 아이리스 이렇게 두 가지가 적혀있네요. 사실 nutmeg은 조금 따뜻한 느낌이 드는 spice note인데 다행히 여기서는 그런 온도감보다 약간의 earthy함, woody함을 더해줘 보다 natural한 무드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리스는 약간 살레임이 떠오르는 milky한 혹은 powdery한 note죠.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뒤엘의 투명한 매력을 반감시킬 수 있는데 다행히 여기서는 존재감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대신 노트에 표기되지 않은 차분한 floral note들이 꽤 느껴지면서 전체적인 향이 향긋하게 바뀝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시간이 또 지나면 점점 쌉싸래한 향이 떠오르면서 향이 가장 매력적인 잔향 부분으로 넘어갑니다. base note를 찾아보면 leather, green mate, guaiac wood 이렇게 세 가지가 적혀 있습니다. 사실 leather note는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워하는 노트잖아요. 하지만 뒤엘에서는 정말 정말 옅은, 그래서 더 편안하게 느껴지는 가죽 뉘앙스가 살짝쿵만 느껴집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초록초록 푸르른색이었던 향이 잔향으로 가면 차분한 브라운 톤으로 가라앉습니다. 그리고 마테차로 표현되는 쌉쌀한 차 노트가 처음에 top note에서 느껴졌던 에이드의 무드를 그대로 이어받으면서 뭐랄까요, inner peace가 느껴지는 그런 고요한 이미지가 완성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leather, woody가 섞인 잔향인데도 top 텁텁하지 않고 끝까지 투명함을 남겨두는 게 이 향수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여름에 어울리는 향을 찾고 싶은데 100% 여름용 향수를 사기엔 좀 그렇고 봄이나 가을에도 쓸 수 있으면서 여름에도 잘 어울렸으면 좋겠다, 혹은 너무 여름여름한 무드에 시트러스나 아쿠아 계열보다 나는 좀 차분한 향을 갖고 싶다, 아니면 평소에 차 향기를 좋아한다 하는 분들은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호불호가 거의 없는 향이라고 생각되지만 어떤 분께는 조금 밋밋하게 느껴질 수도 있으니 시향 및 착향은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이렇게 아직 숨겨진 향들이 더 많이 사랑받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향을 발굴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 목소리가 조금 이상했죠? 사실 일주일 동안 아프고 아직 회복 중이라 그렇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무더운 여름 건강 잘 지키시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 잊지 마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